<clears throat> 9월 12일 아침 6시 15분이 막 지났습니다. 오늘은 밖에 나와서 신곡 지옥편 제20곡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모기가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벌에 대해서 시구를 만들어 첫째 노래의 20번째 곡의 소재로 삼으리니 이는 거기 잠겨있는 자들에 관한 것이다. 나는 벌써 고통의 눈물로 묘 감고 있는 저 열려진 바닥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와 있다. 그러고서 둥그런 계곡을 스쳐 묵묵히 눈물을 흘리며 마치 세상에서 기도 올리며 지나가는 사람들과 같은 발걸음으로 오고 있는 자들을 보았다. 보다 더 나지막하게 나의 시선이 그들에게 내려가니 놀랄 일이여라. 저들은 모두가 턱에서부터 앞가슴까지 뒤틀린 듯이 보였는데 이는 저들의 얼굴을 등 쪽을 향하고 있어 앞을 바라볼 수 없게 돼 뒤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누군가 중풍 때문에 그토록 온전히 뒤틀렸을 수도 있겠지만 내 보기엔 그렇지 않았고 그럴 성 싶지도 않구나. 독자여, 하느님께서 그대로 하여금 이걸 읽음으로써 열매를 거두게 하소서. 그대는 이제 자신에 대해 생각해보라. 우리와 같은 형상을 지닌 자가 그토록 뒤틀려 있으면서 괴로운 눈물이 등골을 타고 엉덩이를 적시고 있음을 가까이 보고서 내 어떻게 눈물 흘리지 않을 수 있겠는가. 나는 분명히 투박한 돌다리의 바위에 기댄 채 슬피 울고 있었는데 이를 본 안내자께서 내게 말하였다. 너는 아직도 저 멍청이들과 같은 거냐? 여기선 자비가 완전히 죽었을 때 그게 곧 사는 것이다. 하느님의 심판에 인정을 느끼는 자보다 더더욱 죄를 많이 지은 자가 누구겠는가? 머리를 쳐들라. 쳐들고 테베인을 보라. 저놈의 눈앞에 땅은 활짝 열렸으니 이에 모든 사람들이 외쳤다. 암피아라오스여, 그대는 어디서 떨어졌느냐? 그리고 어찌 싸움을 그만두었는지라고. 그는 모두를 잡아들이는 미노스에게까지 밑으로 밑으로 곤두박질에 떨어졌다. 그가 어떻게 어깨를 가슴으로 삼고 있는지 보라. 너무나 앞을 내다보고 싶어 했기에 뒤쪽을 쳐다보며 뒷걸음질하고 있구나. 보라, 테이레시아스를. 그는 남성에서 여성으로 될 때 온 사지를 완전히 탈바꿈해 자기의 용모를 변형시켰다. 그 후 나중에 다시금 남성의 외모를 지니려고 이전에 긴 장대로 엉키어 있던 두 마리의 뱀을 또다시 후려쳐야 했다. 배에다 자기의 등을 댄 자가 아론타인데 루니의 산골 속 그 아래 살고 있는 카라라 사람들이 숲을 파괴하던 그 산속에 흰 대리석 사이로 벌어진 공간을 거처로 하고 그로부터 그는 거침없이 별들과 바다를 바라볼 수 있었다. 그리고 내가 못 보았던 젖가슴을 헝클어진 머리칼로 뒤덮고 털이 북슬북슬 나있는 살갗을 저쪽으로 돌리고 있는 이가 만토인데, 그녀는 여러 지방을 떠돌다가 내가 태어났던 곳까지 와 머물렀다. 그래, 그녀에 대해 내 얘기를 들어보아라. 그녀의 아비가 돌아가시고 바쿠스의 도시가 노예가 되자마자 그녀는 오랫동안 세상을 떠돌았다. 저 위 아름다운 이탈리아 북쪽의 티랄리에 알레마니아를 에워싸는 알프스 산기슭에 베나코로 불리는 호수가 자리 잡고 있다. 가르다와 발 카보니카 골짜기 사이에 있는 1000곳도 넘을 시냇물이 아펜닌노를 적시고 이 호수에 들어와 출렁인단다. 호수 한복판에 한 장소가 있는데 트렌토와 브레시아 그리고 베로나의 주교들이 그 길목을 지날 때마다 축복을 내렸으리라. 아름답고 막강한 요새 페스키에라는 브레시아인과 베르가모인과 맞붙고자 호수 연안의 제일 낮은 곳에 있다. 베나코의 가슴속에 머물지 않는 물줄기는 한결같이 거기에 떨어지기 마련이어서 강을 이루며 푸른 목장을 통해 아래로 흐른다. 물이 흐르기 시작하자마자 그곳은 이제 베나코라 이르지 않고 고베르노까지 멘치오라 하는데 이것은 포강에 떨어진다. 물은 오래 달리지 않아 평지를 발견하는데 그 속에 번져서 늪을 이루지만 여름엔 때때로 마르게 된단다. 거길 지나면서 잔인한 아가씨는 늪 한가운데 경작되지 않고 사람 하나 살지 않는 땅을 보았다. 그곳에서 그녀는 모든 대인관계를 피하고 제 종들과 더불어서 남아서 점을 치며 살다가 그곳에 자기의 헛된 육신을 남겼다. 그 뒤에 주위에 흩어졌던 사람들이 사방에 둘러싸여 있는 늪으로 탄탄히 보호된 그 지역으로 모여들었다. 그들은 죽은 그녀의 유골 위에 도시를 세웠고 맨 먼저 이곳을 선택한 그녀를 위해 다른 이름을 생각하지 않고 만투아라 이름 불렀다. 카살로디의 어리석음이 피나몬테에 속아 넘어가기 훨씬 전에 그 안엔 사람들이 가득했다. 그러기에 내 고장이 그와 달리 연유했습니다. 너 만일 듣거든 어느 거짓으로라도 진실을 속이지 말기를 충고한다. 그래, 나는 선생님, 당신 말씀이 하도 지당하여 제게 믿음을 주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는 제게 꺼져버린 석탄 같습니다. 그러나 앞질러 가는 사람들 중에서 당신이 만일 지적할 만한 자를 보시거든 일러주세요. 제 마음은 그곳에만 사로잡혀 있으니까요. 그러자 내게 말하길 뺨에서 어깨 위로 구릿빛 수염을 들이운 자는 그리스의 사내들이 텅텅 비어 요람을 도무지 채울 수 없었을 때의 점쟁이였는데 그는 칼카스와 더불어 아울리스에서 첫 번째 닷줄이 끊어질 지점을 점쳤다. 그는 에우리필로스라는 이름. 나는 장엄한 비극의 어느 부분에서 그를 노래하였으니 모든 것을 다 아는 너 그것도 잘 알겠지.
옆구리가 저토록 비쭉 말라빠진 저놈은 미켈레 스코토인데 그는 진정 마법으로 사람을 기만하는 술책을 알고 있었다. 구이도 보나티를 보라. 또 아스덴테를 보라. 그는 가죽과 실에 열중했더라면 좋았으리라고 후회하지만 이제 깨달아도 돌이키기엔 너무 늦었구나. 바늘, 북, 물레를 버리고 점쟁이가 된 저 슬픈 여인들을 보라. 저들은 풀잎과 도깨비로 요술을 부렸다. 어느덧 카인과 그의 가시가 남쪽에 걸려 세빌리아 아래 물결에 부딪히니 이제는 오려무나. 지난밤에 달이 이미 동그란 모양이었으니 언젠가 칙칙한 숲에서 헤매고 있었을 때 너 그에 대해 잘 기억해두라. 그가 내게 이렇게 말했고 우린 계속 걸어갔다. 밖에서 이런 시간을 갖기에는 모기가 공격이 심해서 하기 어렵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20곡 낭독을 마쳤습니다.